저는 대학 때문에 타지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이나 방학 때 집에 가끔 내려가곤 하지요. 예전에는 집에 가는 길이 그저 설레기만 했습니다. 엄마가 차려주는 따뜻한 밥, 아빠의 익숙한 농담, 그리고 내가 자라온 공간의 편안함. 그런 것들이 저를 지탱해주는 힘이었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집에 들어서기 전에 현관 앞에서 먼저 숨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면 반겨주는 건 더는 고요한 집이 아니었으니까요. 문을 열자마자 들려오는 건 아기의 울음소리, 엄마의 급한 발소리, 분유병 흔드는 소리, 세탁기와 젖은 빨래 냄새. 거실에는 장난감이 흩어져 있고 부엌에는 끓다 넘친 냄비 자국. 집은 이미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 동생 때문입니다. 아직 철이 덜 든 어린 나이에 사고를 쳤고 여자친구와 아이를 낳아버린 겁니다. 경제력이 없는 동생 부부는 부모님 집으로 들어와 같이 살게 되었고 그 결과 부모님은 손주를 돌본다는 이름으로 또다시 육아와 살림의 굴레에 갇히셨습니다. 엄마는 온종일 아기를 안고 젖병을 씻고 기저귀를 갈고 쌓여가는 집안일까지 하십니다. 아빠는 허리가 좋지 않으시지만 은퇴 후에도 생계를 위해 일을 놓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기의 부모, 제 동생과 올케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어머님, 저 오늘 아르바이트 가야 해서 서진이 좀 맡아주세요. 몸이 안 좋아서요. 서진이는 어머님께서 잘 달래시잖아요.
그리고 동생은 늘 핑계를 댑니다.
나 내일 새벽 아르바이트야. 일찍 나가야 해. 지연이도 힘드니까 오늘만 엄마가 좀 봐줘.
이 집에서는 오늘만이라는 말이 마치 주문처럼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 오늘은 끝나지 않습니다. 어제도 오늘이었고, 오늘도 오늘이고, 내일도 오늘이 될 것이 뻔했습니다. 엄마의 손목은 이미 무리가 와서 보호대를 차고 계십니다. 설거지하다가 컵을 놓칠 만큼 힘이 빠져 있습니다. 아빠는 허리 때문에 제대로 앉아있기도 힘들지만 손주가 울면 또 일어나 안아주십니다. 저는 차마 그냥 볼 수 없어 동생 부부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손목 다치셨어. 아빠도 허리 안 좋고. 이제 육아는 너희들이 하고 집안일도 분담해. 하지만 돌아오는 답은 늘 같습니다.
난 괜찮다. 가족끼리 도와야지.
그래, 괜찮다. 젊었을 땐 더 했어.
엄마와 아빠의 괜찮다는 말은 사실상 족쇄였습니다. 철없는 동생 부부는 그게 진짜 괜찮다는 말로 들렸으니까요. 저는 참다 못해 얘기했습니다. 도와주는 것과 떠맡기는 건 달라. 엄마 아빠가 언제까지 육아랑 집안일 도맡아서 해.
동생, 올케, 이제는 너희도 부모가 됐으니까 너희가 알아서 해야지. 하지만 동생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누나가 뭔데 그래? 누나는 집에 가끔 오니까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잖아.
올케도 맞받아쳤습니다.
저도 힘들어요. 온종일 애만 보고 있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부탁하면 다 철없다 그러시잖아요. 저도 숨 좀 쉬어야죠.
그 순간 엄마가 다급히 말했습니다.
그만해라. 괜히 상처만 남는다.
아빠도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집안일은 조용히 해결하는 게 낫다. 괜히 큰 소리 내면 감정만 상해.
결국 남은 건 저 혼자만의 분노와 답답함 뿐이었습니다. 밥상 위에는 여전히 반찬이 놓여 있었지만 그 누구도 제대로 씹지 못했습니다. 새벽 2시, 아기가 또다시 자지러지게 울었습니다. 동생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올케는 몸이 안 좋다며 등을 돌렸습니다. 결국 엄마가 일어나 아기를 안았습니다. 손목이 시큰거려 표정이 일그러졌지만 엄마는 애써 웃으며 아이를 달랬습니다. 아빠는 일어나려다 허리를 짚고 다시 주저앉았습니다. 저도 돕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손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도와주는 순간 이 집에 오늘만은 절대 끝나지 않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엄마가 아기를 재우는 동안 동생 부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올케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새벽에는 죄송했어요. 제가 안아줘도 울음이 안 그치던데 서진이가 어머님을 좋아하나 봐요.
동생은 커피를 마시며 덧붙였습니다.
엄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지. 고마워, 엄마.
그 말은 참 가벼웠습니다. 말로만 고맙다고 하면서 몸으로 짐을 지는 건 부모님 뿐이었습니다. 아빠는 그날 영수증 뭉치를 정리하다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분유값이 또 올랐네. 은퇴해서 벌기도 시원찮은데.
동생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다 올라. 어쩔 수 없지.
동생 부부는 제대로 된 직업이 없어 경제적인 부분도 부모님께서 부담하고 계셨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직업을 가지려고 어떠한 노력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잠시 후 방에서 나온 올케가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서진이 낮잠 오래 재워야겠어요. 저녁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 말에 엄마는 잠시 놀란 눈빛을 보였지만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화가 났지만 부모님께서 괜찮다고 하실 게 뻔하기에 꾹 참았습니다. 내가 이 집에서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내 목소리는 항상 힘없이 잘려나가고 부모님은 늘 괜찮다며 버티고 계신다.
올케가 나가고 얼마 후 자취방으로 돌아가기 위해 현관을 나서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아기 울음소리가 또다시 터져나왔습니다. 엄마가 급히 달래는 목소리, 아빠의 낮은 신음. 어제도 오늘 같았고 오늘도 내일과 다르지 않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순간 짜증이 난 저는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도 좀 얘기해. 바보같이 굴지 말고. 엄마도 힘들잖아. 엄마는 말했습니다.
내버려둬. 애들 자리 잡을 때까지만이라도 도와야지.
저는 문을 열고 나섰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고 저도 모르게 한숨이 흘러나왔습니다. 정말 동생과 올케는 엄마의 속을 이해할 때가 올까요?